쪽에 가로수에 보면 저희들 뭐라 그럽니까? 나무마다 나무 주사 해서 물맞이 할 수 있는 물주머니를 나무마다 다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지 이 나무가 충분히 물을 제공받아야지, 영양분을 제공받아야지 좀 크게 잘 자랄 수 있다. 그래서 저희들 가로수 관리도 하고 있고요. 거의 뭐 전역에 대해서 꽃탑이라든지 간판 개선, 가로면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다음 언어 장벽 없는 APEC 환경입니다. 이 관련해서 외국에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저희들 택시 통번역 플랫폼 서비스도 현재 준비를 했고요. 이건 지난번 2월 말 3월 초에 우리 경주에서 쏨1 고인급 회의 다음 1차가 있었습니다. 그때 저희들 가동했었고 또 많은 분들한테 호응을 얻었습니다. 경주를 찾은 외국인들이 어느